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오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6개 법안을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 6개 법안이 민주당이 단독으로 처리해서 올린 건데요. 대부분 국가에 해를 주는 그런 법안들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있어요. 양곡관리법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보리고 뭐고 쌀이고 다 수매를 하잖아요. 저장하고 수매해주고 이게 한 2조 정도 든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양곡관리법이 통과가 되면 현재 2조에다가 2배는 든다고 합니다. 그럼 4조 플러스 저는 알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흉년이 들면 돈을 지원해주고 풍년이 들면 무조건 다 사주게 되어 있는 법이거든요. 악법 중에 최악의 법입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어차피 이걸 지으면은 손해가 나니까 농사를 안 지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사주게 되어 있으니까 무조건 짓는 겁니다. 빈 땅은 안 놔둔 겁니다. 그러면은 플러스 알파라는 겁니다. 그게 얼마가 될지 알 수 없는 겁니다. 이거를 민주당이 통과를 시켰습니다. 왜냐? 대부분 전라도가 자기의 지지자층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전라도에도 이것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전라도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맹목적인 사람들 빼고 많은 사람들, 합리적인 사람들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오늘 거부한 법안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지금 만 75세이고 전라북도 전주 출신입니다. 이분은 왜 전라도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회유했다가 채찍질했다가 회유했다가 채찍질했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편을 들지 않고 거부권을 행사했을까요? 순전히 국가를 생각했습니다. 순전히 나라를 생각했습니다. 순전히 국민을 생각했습니다. 순전히 후세를 생각했습니다. 이분이 원래 공직생활 오래 하고 경제통이었더라고요. 노무현 정권 말기에도 국무총리를 했었고 현 정부 들어와서 처음부터 국무총리를 계속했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자기가 보고를 받으면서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아, 이래서 나라가 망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분을 뭐라고 말합니까? 인재, 인물 이렇게 평을 합니다. 이렇게 사고가 제대로 된 분들은 국가를 생각하는데 어떻게 전라도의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이재명한테 몰빵을 합니까? 이재명이 열 몇 개의 사법 리스크, 이번에 선거법도 보세요. 그거 안 받으려고 뺑뺑이 돌고 맨날 재판 지연하고 이게 말이 되냐 그겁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감이라고 윤석열보다 이재명이 더 낫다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로 애꾸눈 그 시야에서 벗어나세요. 눈을 크게 뜨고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절대로 민주당을 지지할 수 없을 겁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령을 선포했으니 부정선거가 나오면 두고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전라도는 왜 사람들이 싫어하는지 그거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렇게 민주당 같은 악당들, 이재명 같은 악당, 괴물을 그렇게 맹목적으로 지지합니다. 그러니 다른 쪽의 사람들은 저것들도 인간이야? 저거 인간들도 아니야. 지기들 목구멍만 포도청이야? 나라 망해도 돼? 저거 인간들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봅니다. 왜 그 빌미를 주는 겁니까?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만 문제가 아닙니다. 전라도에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분만 해도 고건 국무총리도 있었잖아요. 국무총리 한 분들도 수두룩해요. 국회의원들 쓰레기들 말고라도, 지자체 말고라도. 근데 왜, 뭐 때문에 민주당이 서민당이고 자기 식구라고 말을 하냐 그겁니다. 그 인식을 벗어나지 않는 한 이제는 모두가 쪽박찬 그런 신세만 될 겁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처럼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청년 여러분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를 생각하고 후세를 생각하며 답이 딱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민주당 저 불황당들이 내 식구라고 말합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같은 그런 전라도의 위인들을 계속 배출해내야 되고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 3인 청문회를 열심히 해가지고 서두르고 있는 민주당 저 불안당들 보란듯이 그것도 거부권을 행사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는 정말로 판사가 돼서도 안 될 사람, 헌법재판관은 더더욱 안 되는 그런 인물들도 있잖아요. 그래놓고 어떻게 무조건 통과시키라고 압박을 합니까? 총리도 지기들 말 안 들으면 탄핵시켜버린대.
이제 이거는 뭐냐면 앞으로 국회의원은 월급을 다 없애고요. 봉사직으로 가야 됩니다. 이런 쓰레기들이 어떻게 입법을 하는 겁니까? 이런 좌파가 아니라 공산주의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국회가 국회가 아닙니다. 우리 헌법이 누덜누덜 너덜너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산주의자들을 색출해 내야 되는 그 사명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전라도 사람들은 대한민국 땅에서 고개를 똑바로 들고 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이 전라도라고 하면 인간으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우려하는 것입니다. 전라도 청년들이 대접을 받지 못하고 전라도라고 말도 못하고 지그들끼리 쏙쏙쏙 하고 이런 짓을 하면서 좀비처럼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전라도 출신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나라를 생각하십시오. 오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6개 법안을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 보고 정말 기뻤습니다. 눈물이 나도록 기뻤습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